메가하우스에서 딱 이 구도를 노리고 출시한 세트인 것 같아요. 헤드가 진짜 각도빨을 안 받아요. 측면에서 봐도 날카로운 미호크의 생김새와 오똑한 콧날을 잘 표현했고요. 안녕하세요, Luck-Chul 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피규어는 POP 맥시멈 쥬라클 미호크입니다. 십일월 이십일에 출시된 제품이에요. 한국에는 십이월 첫째 주에 입고되면서 지금 배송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저는 한 유월 달에 예약을 해놔가지고 진짜 거의 반년 만에 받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박스를 보시면은 전면에는 이렇게 미호크의 모습을 어느 정도 확인할 수 있게 투명한 재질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곳곳에 금색으로 박스를 디자인해줘가지고 박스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뒷면에는 이렇게 칼의 확대한 모습이나 조로와의 대결 구도를 연출할 수 있다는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금색이 섞여 있죠. 박스가 정말 예뻐가지고 무조건 소장해야 될 것 같아요. 간단한 소개를 마쳤으니까 바로 개봉을 해볼게요. 구성품을 보여드릴게요. 미호크의 발판과 미호크의 흑도, 그리고 본체로 심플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칼을 한번 자세히 살펴볼게요. 보시는 것처럼 길이가 거의 이십오 센티미터에 달하죠. 코등이 부분도 굉장히 크죠. 보시는 것처럼 코등이 부분만 해도 십삼 센티미터예요. 칼 디자인은 원작이랑 똑같이 색감 배치를 잘했어요. 이쪽 손잡이 부분도 싼티가 나지 않게 약간 음영을 넣어주면서 만들어줬고요. 이쪽 코등이 부분에는 파랑색과 초록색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데요. 뭐 그렇게 크리스탈 같은 느낌은 아니고요. 약간 원색에 가까운 색으로 표현을 해놨습니다. 이쪽 황금색 부분에도 약간 그을린 것 같은 약간 고풍스러운 느낌을 내줬고요. 이런 느낌은 이쪽 칼날 부분까지 이어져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완전히 검은색은 아니고요. 약간 에메랄드빛이 도는 은은한 색감입니다. 발판은 그렇게 무겁지도 가볍지도 않은 재질이고요. 세계 최강이라고 써있죠. 미호크가 세계 최강의 검사잖아요. 피규어에서도 그런 호칭을 이렇게 박아주면서 임팩트를 딱 준 것 같아요.
돌기는 튼튼하게 이렇게 철심으로 되어 있어서 안정적으로 전시가 가능할 것 같고요. 근데 색감이 생각보다 조금 밝은 색감이에요. 오른쪽에 보이시는 게 삼천색의 조로의 발판인데요. 둘이 거의 세트 같은 느낌으로 나온 제품이잖아요. 근데 발판은 살짝 느낌이 많이 다르죠. 약간 돌이라는 느낌은 비슷한 것 같은데 색감이 달라가지고 약간 통일감은 살짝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이왕 세트로 내놓을 거 약간 아예 똑같이 가는 것도 어땠을까 싶은데 그래도 여기 바위에 이렇게 글자를 새겼다는 점에서 뭐 그렇게 크게 이질감이 느껴지진 않는 것 같습니다. 맥시멈 미호크의 조립을 마친 모습입니다. 칼끝까지 정확한 높이는 삼십삼 센티미터입니다. 다른 피규어와 한번 크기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맥시멈 조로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메가하우스에서 딱 이 구도를 노리고 출시한 세트인 것 같아요. 조로와 미호크가 처음 만나서 대결을 벌일 때의 구도를 그대로 재현한 모습인데요. 당시의 미호크는 뭐 복장이 지금과 똑같지만 조로는 지금 이 년 후의 모습이잖아요. 그러니까 미호크와 조로가 이 년 후에 만나서 다시 대결을 벌이면은 이런 모습이 아닐까 하는 느낌으로 나온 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비더블유에프씨 미호크와 크기 비교를 한 모습입니다. 크기가 얼핏 보면 비슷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헤드를 보시면은 쪽 맥시멈이 좀 더 크다는 게 확실히 느껴지시죠? 두 개의 가격이 거의 열 배 차이가 나는 만큼 도색 같은 부분에서 퀄리티 차이가 많이 나요. 제가 느끼는 가장 큰 차이점은 이런 살결이에요. 맥시멈 미호크는 실제 피부색과 비슷하게 자연스럽게 느껴지는 반면에 비더블유에프씨는 확실히 플라스틱 같은 느낌이 강하게 느껴지죠. 헤드가 정말 역대급이에요. 어떤 각도에서 봐도 멋진데요. 보시는 것처럼 위엄 있는 미호크의 얼굴을 잘 묘사했습니다. 깔끔한 턱수염과 코수염 도색도 인상적이고요. 특히 눈 도색에 주목해야 할 것 같아요. 눈 도색을 약간 빛나는 느낌으로 도색을 해놔가지고 미호크의 매의 눈을 확실하게 묘사한 것 같아요. 측면에서 보더라도 미호크의 날카로운 인상과 오똑한 콧날을 원작과 똑같이 조형해 놓았습니다. 모자 때문에 잘 보이지 않는 헤어스타일도 정교하고 빼쪽빼쪽한 느낌으로 조형해 놨습니다. 손 모양 역시 자연스럽게 진짜 사람의 손처럼 조형을 잘 해놨고요. 손끝에 손톱까지 표현이 되어 있는 게 정말 정교하네요. 칼을 휘두르고 있는 팔 역시 반대편 팔과 마찬가지로 의상의 문양이 정말 정교하게 들어가 있고요. 모자의 장식도 상당히 인상 깊어요. 이런 화려한 장식을 연기 같은 느낌으로 표현해놨는데요. 스네이크맨의 그 연기 이펙트 파츠의 느낌이 날 정도네요. 근육 표현도 진짜 상당히 잘 나왔죠. 허리를 이렇게 크게 틀고 있는데 그 틀고 있는 움직임에 따라서 근육이 뒤틀린 거를 진짜 정교하게 묘사해놨어요. 복근이 진짜 자글자글하게 갈라져 있고요. 이게 미호크가 칼을 휘두르고 있는 모습인데 또 목걸이는 가만히 있으면 굉장히 어색했을 것 같은데 목걸이가 이렇게 휘날리는 것까지 섬세하게 표현해줬네요. 코트가 정말 크게 휘날리고 있어요. 칼을 휘두르는 방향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휘날리고 있는데요.
보시면은 코트 뒤에 미호크가 칼을 꽂는 요런 디테일까지 넣어줬는데요. 요 깃털 때문에 실제로 꽂지는 못할 것 같은데 정교하게 놓치지 않고 표현을 해줬네요. 보시는 것처럼 코트 끝부분이 하얀색으로 도색이 되어 있는데요. 이런 부분이 조금 낡은 것 같은 느낌이 든다고 해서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명암을 되게 자연스럽게 표현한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바지는 연보라색 바지를 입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자연스러운 주름과 음영 표현이 눈에 띄네요. 그리고 부츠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어요. 단순하게 조형을 한 것이 아니라 이런 스트랩 부분은 입체적으로 조형을 하면서 실감나는 부츠의 디자인을 잘 살린 것 같아요. 그리고 부츠에 은은하게 펄광을 넣어주면서 고급스럽고 가죽 같은 질감을 잘 표현한 것 같네요. 허벅지 뒤쪽에 이렇게 자글자글하게 옷 주름이 간 것도 정말 실감나죠. 이쪽 부츠도 마찬가지로 펄광이 들어가 있고요. 자연스러운 주름과 입체적인 조형이 눈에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맥시멈 미호크는 프로토 사진 공개 당시부터 정말로 많은 관심을 받은 피규어입니다. 항상 미호크 피규어만큼은 훌륭하게 만들어왔던 메가하우스이기에 그 기대는 더욱 클 수밖에 없었는데요. 맥시멈 미호크는 기대에 충분히 부응했습니다. 프로토 사진과 똑같이 나온 고퀄리티 헤드와 큼직한 흑도는 우리가 알던, 우리가 원하던 미호크의 모습을 정말로 완벽하게 재현했다고 생각합니다. 맥시멈 미호크가 향후 몇 년간은 미호크 피규어 끝판왕 자리를 굳건히 지킬 것 같은 예감이 드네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